여기 토토로 있는데 지브리에서 이거 소송 걸 거야. 나는 이거 유튜브 찍어야지. 일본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그런가 확실히 일본 느낌이 난다. 여기서 아침 먹겠습니다. 느억맘이야 이거? 만덤? 들어본 맛인데 이거 되게 냄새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쌀국수에 특이한 게 들어갔다. 분보후에? 아, 난 원래 분보후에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맛있다. 국물도 괜찮고. 시동 어떻게 걸어? 이거지 시동? 오토바이 호텔에서 빌려주는 거 18만 동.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천천히. 아, 천천히. 천천히
네. 이거 나무 진짜 이뻐요. 와, 대박. 벚꽃나무 같아.
먹겠어.
와, 꽉 찬 거야? 8만 동. 간다. 어? 여기서 어디지? 왼쪽. 시원하다. 멍멍아! 조심해! 비켜! 여기가 단풍나무가 유명하다는 곳이라는데 진짜로 단풍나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입장료는 8만 동, 4,000원. 걔 엄청 크다. 안녕. 진짜 어쩌? 꽃이 많네요. 여기가 사진 스팟이네. 우와, 멋있다. 여기 토토로 있는데 이거 저작권에 걸리는 거 아니야? 지브리에서 이거 소송 걸 거야. 만 빌리는데 10만 동? 5,000원. 액세서리 3만 동, 사진 찍는데 3만 동. 일본에서 만든 거야? 진짜? 오, 화장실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내부는 평범하구만. 일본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그런가 확실히 일본 느낌이 난다. 일본에 온 것 같아요. 여기 레코타운, 고양이 마을이란 뜻이야. 아이스크림 먹을래? 하나에 4만 동이네? 나는 이거 먹을게.
Cho em một này, một này. Cái nào ngon nhỉ?
어? 나 체인지 이걸로.
À, đổi thành hai cái.
아, 이거 쏘리.
Nè, đổi này. Cái này.
이거 이렇게 먹자.
Hai này.
사람들도 오냐고 물어봐줘.
Ở đây người Hàn Quốc có đến có. 있어요.
아, 오긴 오는구나. 아이스크림 먹읍시다. 와, 5,000원? 5,000원 정도에 파네. 진짜. <laughs> 여기서 일본 여행 갔다고 거짓말 쳐도 믿겠습니다. 이거 내가 읽어볼게. 돈꼬 그다음 몰라.
까먹어서 배웠는데.
여기 기모노도 빌려줘서 기모노 입고 이렇게 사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올라갈 수도 있네. 뭐 그냥 위에는 그냥 그런데?
여기는 물고기 그렇게 크진 않는데? 뭐야 이거 사람이 오니까 밥 주는 줄 알고 막 몰려드네? 밥 안 줄 거지롱. <laughs> 막 먹으려고 그래. 여기 물고기가 아까 거기보다 더 큰 거 같은데? 이름이 반인가 봐. 계란 찍는데 2만 동이라고 하네요. 걔가 진짜 착하다. 엄청 순해. 여기 토토로가 아니라 코코로라고 써있어. 여기가 왜 단풍나무가 주제인가 했더니 저 지붕에 단풍나무 잎이 꾸며져 있네요. 이거 다 대나무잖아. 대나무 숲을 지나서 다음 사진 포인트로 가는 중입니다. 이게 뭐야? 뭐라고 써놓은 거야? 여기도 새 집이고 여기도 새 집이 있어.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잘 꾸며놓고 사진 찍을 곳도 많고 좋기는 한데요. 생각보다 조금 작아서 그 부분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앞으로 더 확장해서 규모가 커져갖고 정말 멋있는 관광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굴러 투어 다음 이야기.
이 개구쟁이들아, 그만 싸워. 야, 싸우지 마. 좋아 좋아. 답답나. 여기 완전 새빨간 딸기. 오, 이거 진짜 맛있겠다.